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웅성거리고 있네요.
이번에는 김첨지댁 막내딸이 그 병에 걸려 위독하다지 뭡니까?
도대체 이놈의 돌림병이 언제나 끝나려나.
지금 이 마을에는 무서운 돌림병이 돌아서 마을 사람들이 큰 고통을 겪고 있었답니다. 때문에 온갖 흉흉한 소문이 돌며 온 마을 사람들이 전전긍긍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때 낯선 여인이 한 명 등장하더니 마을 사람들에게 묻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대장장이가 어디 있는지 알려주실 분 계시옵니까?
대장장이라면 저기 저 느티나무 옆에 있는 대장간에 있소만.
알려주셔서 감사하옵니다.
마을 대장장이의 소재를 알아낸 여인은 그의 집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기는 것이었죠.
우리 마을에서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여자 혼자서 저렇게 밖을 나다니다니 이렇게 흉흉한 세상에 겁도 없구먼.
그녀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뒤로 한 채 마을 대장장의 집 앞에 당도했죠.
계시옵니까?
잠시 후 대장장이 근석이 살인문을 열고 밖으로 나왔죠.
니시오?
제가 필요한 것이 있어 그러는데 만들어 주실 수 있으신지요?
뭐든지 말씀만 하시구려. 내가 이런 촌구석에서 대장장이 노릇을 하고 있지만 한때는 한양에서 내로라 하는 장인이었소이다.
약간은 허세가 섞인 근석의 말을 들은 여인은 빙긋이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답하는 것이었습니다.
호미가 하나 필요하옵니다. 그런데 그 호미는 다른 것은 일체 섞지 말고 순수하게 은으로 만들어야만 하옵니다.
말을 마친 여인은 갖고 있던 보따리에서 큼직한 은한덩이를 꺼내어 놓는 것이었죠.
이것 참 이리도 귀한 은으로 호미를 만든다니 응당 은가락지나 은장도를 만들어야 할 터인데.
제가 꼭 필요로 하는 것이니 부탁드리옵니다. 값은 후히 쳐드리겠사옵니다.
후하게 사례를 하겠다는 말에 근석의 얼굴이 금세 환해졌죠.
그렇게 하십시다. 대장장이야 뭐 만들어달라는 것을 잘 만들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 내 오늘 바로 만들어드릴 터이니 내일 이맘때쯤 다시 오시구려.
감사하옵니다.
그렇게 여인은 바로 다음날 다시 근석을 찾아왔죠. 마침 장죽을 피우며 잠시 쉬고 있던 근석이 반색을 하며 여인을 맞아들였답니다.
오셨구려. 자, 여기 있소. 내 살다 살다 은으로 호미를 다 만들어 보다니 정말 신기한 경험이구려.
여인은 말없이 빙긋 웃더니 엽전꾸러미를 내어놓는 것이었죠. 근석은 냉큼 그것을 받아들더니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다시 그 여인이 근석을 찾아왔죠. 이번에는 표정이 심하게 일그러진 채 너무나 초조한 기색이 농후한 것이었습니다.
아니, 다시 또 찾아오시다니 무슨 문제라도 있소이까?
여인은 급하게 달려왔는지 헐떡이는 숨을 가까스로 진정시키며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죠.
사실 저는 약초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옵니다. 산속에 살면서 평생 약초에 대해 공부해왔죠. 그리고 마침내 세상의 모든 질병을 다 고칠 수 있는 환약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답니다. 그런데 그 환약을 만드는 데는 매우 귀한 약초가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온 천하에서 오직 이 고을에서만 그 약초를 구할 수 있지요. 그런데 그 약초를 채취할 때 반드시 지켜야만 하는 조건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은으로 만든 도구로만 그 약초를 채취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고 다른 것으로 약초를 뽑게 되면 그 약효가 즉시 소멸되는 거죠.
잠시 숨을 돌린 여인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죠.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그 도구를 만든 이가 큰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부정한 손으로 만든 도구로는 그 약초를 캘 수가 없사옵니다. 그런데 어제 댁이 만들어준 호미로 캐낸 약초가 곧바로 시들시들하게 죽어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드린 은으로 만든 호미에는 아무 문제가 없었사옵니다. 그렇다면 호미를 만든 당신의 손이 부정을 탔다는 것인데 확실한 연유를 알기 위해 이렇게 다시 찾아왔사옵니다.
하지만 나는 절대 죄를 지은 일이 없소. 나는 결백하다는 말이오.
잠시 생각하던 여인이 다시 근석에게 물었죠.
예전에 한양에서 알아주는 장인이셨다고 했죠?
그렇소.
그때 한양에서는 주로 무엇을 만드셨사옵니까?
사실 그때는 내가 주로 병장기를 만들었소.
병장기라. 그래, 이제야 부정을 타게 된 연유를 알겠군요.
그 연유란 무엇이오?
병장기라 함은 그 본질이 인명을 살상하기 위함에 있사옵니다. 당신의 손으로 만든 병장기가 분명 누군가의 목숨을 해하였을 것이고 그대의 손은 그 때문에 부정을 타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뭐가 문제겠소? 그냥 다른 대장장이를 찾아가시구려. 물론 내가 이미 받은 돈은 돌려주지 못하니 그리하시구려.
여인은 안타깝다는 표정으로 근석을 바라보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대의 마음은 탐심으로 가득하기까지 하군요.
한숨을 푹 내쉰 여인이 다시 말을 이었죠.
사실 나도 다른 대장장이를 찾아가고 싶소. 하지만 그렇게는 못하겠소.
도대체 무슨 연유로 그렇게는 못하겠다는 것이오?
내가 모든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환약을 만들었다고 했지요? 그리고 그 환약을 만드는 데 필요한 약초는 오직 이 고을에서만 찾을 수 있고 그것이 바로 이유라오. 약초가 나는 곳에서 만든 호미를 사용해 약초를 채취해야 온전히 약효를 보존할 수 있는 것이오. 더구나 지금 한시가 바쁜 상황에 또 다른 고을에 가서 호미를 만들어 오면 시간 낭비이기도 하고 말이지.
지금 우리 고을에 돌고 있는 그 돌림병 때문에 이러는 것이오?
그렇소. 지금 당신의 이웃들이 이 돌림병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것이 보이지 않으시오? 이렇게 당신의 이웃들이 돌림병으로 힘들어하고 있는데 당신은 도통 관심이 없으신 것 같군요.
여인의 말을 들은 근석은 고개를 숙이며 말했죠.
내 생각이 짧았던 것 같소이다. 아무래도 내가 다시 호미를 만들어야겠구려. 그런데 내 손은 이미 부정을 탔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다는 말이오?
근석의 풀이 죽은 모습을 본 여인이 빙그레 미소 지으며 말했죠.
그래도 본심은 착한 분이신 것 같군요. 그렇다면 아직 희망은 있사옵니다. 오늘 밤 달이 뜨면 저랑 같이 마을 뒷산으로 오르시지요.
방법이 있기는 하단 말이오?
그렇사옵니다. 당신의 손에 씌워져 있는 부정을 말끔하게 씻어낼 방도가 있지요.
그렇게 그날 밤 근석은 여인과 함께 마을 뒷산으로 올라갔죠.
이리로 오시어요.
여인은 뒷산 중턱에 있는 연못으로 그를 이끌었죠. 밝은 달빛이 수면 위로 부서지듯 비치고 있었답니다.
달빛은 세상 모든 부정을 깨끗하게 없애주지요. 당신이 나와 함께 달빛으로 가득 찬 저 연못물로 들어가 몸을 씻는다면 부정함이 말끔하게 씻겨나갈 것이옵니다.
그대와 함께 들어간다는 말이오?
근석이 얼굴을 붉히며 말했죠. 그러한 그의 모습이 귀엽다는 듯 여인이 배시시 웃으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뭘 그리 부끄러워하시옵니까? 그저 우리 두 사람이 잠시 동안 몸에 물만 적시면 되는 일이옵니다.
그렇게 근석과 여인은 함께 연못물에 들어가 몸을 담궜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물속으로 들어가자마자 근석의 몸이 가벼워지며 하늘을 날 듯한 기분이 드는 것이었습니다.
정말 온몸이 가벼워지면서 머릿속이 맑아지는구나. 내가 전혀 딴 사람이 된 느낌이야.
근석은 그렇게 생각하며 맞은편에서 물속에 몸을 담그고 있는 여인을 힐끗 쳐다보았죠.
그러니까 이 기분은 마치 저 여인에게서 알 수 없는 기운이 뿜어져 나와 내 몸을 포근하게 감싸 안는 느낌이야. 저 여인은 정령 사람이 맞는 것일까? 혹시 신선이나 그런 존재가 아닐까?
그렇게 근석은 여인과 함께 몸을 물속에 담그며 너무나 편안하고 행복한 기분을 만끽하고 있었답니다.
이제 그만 나가볼까요?
말을 마친 여인이 천천히 몸을 일으키더니 먼저 물 밖으로 나가는 것이었죠. 근석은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여인을 따라 연못 밖으로 나갔답니다. 여인은 몸에 묻은 물기를 닦아내며 말을 이었죠.
이제부터 우리들이 할 일이 많답니다.
말씀해 보시구려.
일단 지금 당장 마을로 내려가 호미 하나를 더 만들어야 합니다. 당신의 그 깨끗해진 손으로 말이지요.
호미 하나 만드는 거야 금방 만드니 걱정 마시오.
그렇게 근석은 자신의 대장간으로 돌아가 여인이 새롭게 내어준 은덩어리로 호미를 금세 뚝딱 만들어냈죠. 여인은 은으로 만든 호미를 찬찬히 쓰다듬어 보더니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답니다.
그럼 저는 다시 약초를 캐러 가보겠사옵니다. 날이 밝아올 때쯤 돌아올 것이옵니다.
말을 마친 여인은 순식간에 모습을 감추었죠.
정녕 보통 사람은 아닌 듯하구나.
근석은 마치 뭔가에 홀린 사람처럼 넋을 잃고 중얼거리는 것이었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동이 틀 무렵 여인은 처음 보는 약초를 잔뜩 캐어서 돌아왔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다 끝났사옵니다. 이 약초로 환약을 만들어 돌림병에 걸린 사람들에게 먹이면 즉시 병이 낫게 될 것이옵니다.
그렇게 근석은 여인을 도와서 병을 물리칠 환약을 만들고 그것을 마을 사람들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었죠. 그리고 그 환약을 먹은 사람들은 모두 병이 치유되었고 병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도 그 한약을 먹으니 다시는 몹쓸병에 걸리지 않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대는 도대체 누구시오? 혹시 신선이나 신령님이시오?
신선이라. 그냥 신선이 되기 위해 수행 중인 사람이라고만 알아두시지요. 어쨌거나 이번 일로 큰 신세를 지게 되었군요. 이 호미는 감사의 선물로 그대에게 드리겠사옵니다. 앞으로 큰 복을 가져올 귀한 물건이니 잘 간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을 마친 여인은 또다시 근석 앞에서 홀연히 자취를 감추는 것이었죠.
그래, 역시 보통 사람은 아니었어. 앞으로 신선이 될 사람을 이렇게 면전에서 보게 되다니. 이것은 가문의 영광이라 할 만하군 그려.
그렇게 근석은 은으로 만든 호미가 가져다준 큰 복을 누리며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물질적인 것도 중요하고 권력과 명예도 중요하지만 순수하고 맑은 심성을 지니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돈도 권력도 명예도 알아서 따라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인 듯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뵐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